질병관리본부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지금까지의 발병 양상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명률이 메르스보다는 낮지만 사스와 유사하며 메르스보다 전염력 및 전파 속도가 높다고 보고 그래서 질병관리본부가 일부 변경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 지침을 사 일부터 적용한다고 밝혔는데요. 자가격리자에 대해서는 지자체 공무원이 일 대일로 관리 지원하고 격리에 협조하지 않으면 벌금 삼백만 원 이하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집 또는 병원에서 격리 상태로 지내는 사람과 환자의 가구에 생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하는데, 생활지원비는 입원 또는 격리된 사람 가운데 보건소에서 발부한 격리, 입원치료 통지서를 받고 격리돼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조치를 충실히 이행하고 유급휴가를 받지 않은 사람에게 지급된다고 합니다. 지원액은 긴급복지 생계지원액과 똑같다고 하는데 십사 일 이상 격리된 사람은 한 달치 긴급복지 생계지원액을 받는다고 합니다. 액수는 일 인 가구 사십오만 사천구백 원이고 이 인 가구는 칠십칠만 사천칠백 원, 삼 인 가구는 백만 이천사백 원, 사 인 가구는 백이십삼만 원, 오 인 가구는 백사십오만 칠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가구원이 오 인 이상이면 오 인 가구 액수를 적용하고 십사 일 미만 격리된 사람은 차감된 생활지원비를 받는다고 합니다. 사 인 가구에 속한 사람이 십 일간 격리됐다면 사 인 가구 한 달 생활지원비의 십사분의 십인 팔십칠만 팔천육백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격리일은 자택격리 통지서와 격리해제 통지서를 받은 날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일가족 전체가 격리됐다고 하더라도 생활지원비는 세대 단위로만 지급됩니다. 생활지원비는 세대에 들어가는 생활비를 지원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격리된 인원이 많다고 해서 추가 지원이 발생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생활지원비 신청은 오는 십칠 일부터 격리자의 주민등록지 주민센터에서 받습니다. 정부는 사업주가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입원 또는 격리된 근로자에게 유급휴가를 제공한 경우에만 그 비용을 보전해 주는데, 지원액은 해당 근로자의 임금 일액을 기준으로 정해지며 사업주에게 주는 유급휴가 지원 비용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기획재정부 장관과 협의하여 고시하는 금액입니다. 이천십오 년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당시 의료기관 건물에 설치된 사업장의 손실에 대해 손실보상심의위원회의 결정으로 보상을 해준 사례를 참고하여 일일 상한액은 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사업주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단 유급휴가 비용 받으면 생활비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여기서 잠깐 휴업수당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같이 천재지변, 감염병 등 사업주가 불가항력적으로 휴업하는 경우에는 직원들에게 휴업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감염 가능성은 낮으나 사업주의 판단으로 휴업에 들어가는 경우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근로자들에게 지급해야 하는데 이를 휴업수당이라고 합니다. 휴업수당이 미발생하는 휴업도 있는데 얼마 전 지에스 홈쇼 예로 들 수 있겠죠. 일반 사업장의 경우 근로자 중 확진 환자, 의심 환자 또는 밀접 접촉자, 확진 환자 또는 의심 환자와 유증상자에 접촉한 자가 있어 추가 감염 방지를 위해 사업장 전체 또는 일부를 휴업하거나 근로자에 대해 휴직 조치하는 경우, 병원은 확진 환자 발생 및 의료진 감염에 따라 병원이 휴업, 휴진하거나 보건당국에 의해 휴원 조치되는 경우, 확산 지역의 학교 및 유치원, 어린이집 등이 휴교하는 경우, 휴업수당 발생하는 경우에는 일반 사업장의 경우 근로자 중 확진 환자, 의심 환자 또는 밀접 접촉자가 없음에도 다른 사정으로 일부 근로자를 휴업시키는 경우, 두 번째, 여행사, 병원, 숙박업 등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의 간접적 영향으로 인해 예약 취소, 고객 감소, 매출 감소 등으로 휴업하는 경우 휴업수당이 발생합니다. 신종 코로나로 격리된 확진 환자 근로자가 있는 경우 회사는 그 근로자를 유급휴가로 처리한 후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휴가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다 합니다. 즉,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보건복지부로부터 휴가 비용을 지원받은 경우 취업규칙이나 전체 협약 등에서 병가를 무급으로 정하고 있더라도 반드시 그 해당자에게 유급휴가를 제공하여야 합니다. 하루빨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진되지 않고 종결되기를 바랍니다.